여기 옷 다 티셔츠. 그거 왜 그렇게 했어, 엄마 거를? 이리 갖고 와. 그거 왜 갖고 그렇게 했어? 이리 줘. 이러네. 저 둘이 또 저 물었을 거야. 이리 줘. 엄마 거. 이네. 이리 줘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둘이. <laughs> 이리 줘. 엄마 주세요. 응? 아니야? 아휴. 그거 엄마 거잖아. 이리 줘. 엄마 거 주세요. 옳지. 아이, 착해. 이리 줘. 이리 줘. 아이, 착해. 아니야. 홍아, 이거 줘. 삼파전대. <laughs> 이거 엄마 거잖아. 홍아, 아, 안 놀 거야, 그거? 아, 이거 방해모지. 그거 엄마라고 쓴 티셔츠. 아니, 그거에 또 왜 꽂혀서 어디서 그걸 왜 꺼내 갖고 와가지고 바구니에 있던 거를. 응? 너 옷 만들어주고 뭐 장난감 만들어주려고 천 거기다가 좀 보관해 놓은 건데 그걸 어느 틈에 그걸 꺼내가지고. 홍이가 꺼냈지 너 이 녀석. 은근히 아주 슬금슬금 아주 말썽이야 너. 아주 주동자야. 절대 안 나. 실컷 갖고 나라 놓지 아주.
<laughs> 누가 막, 누가 막 지나가거나 누군가 하고 뭔가 하고, 응? 귀를 쫑긋. <laughs> 홍이 엄마 거 주세요. 아휴, 이거 주세요. 엄마한테 주세요. 이제 엄마 주세요. 응? 엄마 주세요. 옳지, 아이 잠깐 엄마 주세요. 뭘 또 으르렁이야. 이러고 이제 이거 꽂혀서 이제 한 시간은 돼야 이제 또 놓겠지. 아휴. 설이 차지한 거야? 홍이가 너 준 거야? 아휴.